5월 2일 마감 시장입니다. 자, 오늘 국내 증시는 글로벌 증시 훈풍과는 반대로 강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사실 뉴욕 증시와 한국 증시가 최근 디커플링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오늘은 굉장히 좋은 호재가 많이 나왔어요. 특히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긍정적인 실적 발표와 그리고 미국과 중국이 사실 누가 먼저 연락을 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지만 일단은 중국 상무부에서 우리 관세 협상하고 있어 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여기 트럼프 대통령이 엔비디아 칩 수출에 대해서 또 규제 완화까지 검토하겠다. 정말 지난주까지 쌓였던 악재들이 어제 오늘 거의 다 사라졌어요. 어제 자동차 관세 완화되었고요. 그리고 오늘 엔비디아 반도체 관세 완화, 그리고 뭐 최근에 좀 고평가 논란이 되었던 인공지능 기업들에 대한 실적도 괜찮게 나왔고, 여기에 미국과 중국의 관세도 협상 중이야 그러고, 그리고 한국, 일본, 인도와 무역 합의 가능성, 사실상 거의 합의가 됐다고 지금 나오고 있죠. 그런 가능성까지 나오게 되면서 정말 좋은 재료가 있고, 그러니까 지금 주식시장이 관세로 리스크가 떨어졌던 것들은 다 회복됐어요. 이제 여기서 추가적으로 올리려면은 다른 모멘텀이 필요합니다. 다른 모멘텀, 새로운 모멘텀, 그게 지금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올라가, 지수가. 거래대금 보세요, 여러분들. 나 깜짝 놀랐어요. 코스피야 지금 최근에 이렇게 우리 수출 종목들이 해결되면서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 이런 종목들이 외국인 매도세가 줄었단 말이에요. 확 줄어들게 되면서 거래대금은 회복을 했는데 이 코스닥은 심각합니다, 지금. 네, 심각해요. 올해 최초로 코스닥 거래대금이 5조 원을 이탈했어요. 4조 5천억 원입니다. 4조 5천억 원. 심각합니다. 네, 올해 최초예요, 최초. 여러분들 보세요. 작년 12월 30일 이후에 이때보다 더 떨어졌어. 그때도 4조 8천억인데 지금 4조 5천억 기록했습니다. 지금 5개월 내 최저치 거래대금. 이래 돼버리니까 지수가 재미가 없죠. 오전에 보통 거래대금이 많이 발생해버리니까. 그리고 이제 확실히 금감원에서 정치 테마주 모니터링 하겠다. 여기에 뭐 보상금 30억 준다 그러더라고요. 아니 그거 주지 말고 그냥 알아서 할 테니까 놔둬라고. 우리 제발 우리 정치 테마주 재밌게 놀게. 그게 지금 안 되니까 코스피 시장에 지금 메리트가 다 사라져 버렸어요. 여러분, 우리나라 시장의 메리트가 뭡니까? 높은 유동성, 개인 투자들이 정말 많이 참가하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연기금이 받쳐주면서 패시브 자금들이 들어오니까 네, 외국인 투자자들이 연기금 따라 사는 거 따라 사면 된다. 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뭐 이제 뭐 공모도 양반 베팅하고 그러면서 유동성 공급하고 이런 것들이었는데, 지금은 뭐 코스피 거래대금도 없고 주도주도 없고 코스닥도 네, 지금 거래대금 정치 테마주 날라가 버렸고, 뭐 최근에 강세 나왔던 뭐 조선 방산주들, 한화오션 산업은행이 올빼미 공시로 블루띠 공시나 해대고 있고, 이거 뭐 하자는 겁니까 지금?
아무튼 쉽지가 않다. 네, 다행스러운 게 오늘 그래도 좋았던 게 환율이 오늘 원래 장 초반에 환율이 급등을 했다가 나중에 급락 전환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게 관세 합의가 되면서 원래 오늘 최강무 경제부총리도 그렇고 한덕수 권한대행도 그렇고 사임을 하게 되면서 환율이 급등했거든요. 근데 이제 미중 무역 합의 가능성이 커지면서 5장에 확 떨어졌는데, 일단 다행히 이제 환율이 떨어지게 되면서 외인들의 매도세가 좀 진정이 되었다는 점들, 그리고 기관 금투자들이 들어왔다는 점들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나쁘지 않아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랑 미국이랑 워낙에 디커플링이 되기 때문에 이게 투자자들이 미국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는 계속 이렇게 재미없는 시장이 되겠죠. 트럼프 보세요. 미국 주식 신경 쓰잖아요. 우리는 신경 쓸 사람이 없네. <laughs> 대통령도 없고 <laughs> 권한대행도, 국무총리도 없어. 권한대행이 권한대행이 권한대행이야. 정말 진짜 대박입니다. 제가 대박이야. 자, 아무튼 이러한 상황에서도 그래도 오늘 국내 증시 나쁘지는 않았고요. 뭐 개인적으로는 뭐 폭락 나온 종목들이 없었으니까. 그래서 좋았던 재료만 여기서 좀 추가가 되면은 제 생각에는 회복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재료를 찾아야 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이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재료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최근에 사실 우리 이번에 기대했던 아마키에서도 뭐 기술 이전이나 그런 건 나오진 않았고, 그래서 앞으로 추가적으로는 일단 정치 테마주 위주로 공략 짧게 짧게 하게 되면서 정치 테마주 공략하면서 이제 정책주들로 제 생각에는 좀 맛을 보는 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마 내일 이제 토요일날 국민의힘에서 최종 후보자가 나오고 한덕수 후보랑 이제 아마 단일화 될 건데, 그러면은 이때 오늘 한덕수 테마주도 많이 올랐잖아요. 수소 관련 테마주도 그렇고 이제 정책 관련 테마주로 수급이 좀 쏠릴 건데, 정책주들은 뭐 테마주가 아니고 사실상 실제로 당선이 되게 되면은 실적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실적주로 전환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잘 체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이 정도까지 내용이에요. 사실 제가 최근에 계속 장전 시장은 엄청 길어져죠. 근데 마감 시장은 드릴 말씀이 없는 게 이 거래대금이 없으니까, 거래대금이 없다는 건 사람들이 반응을 안 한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런 종목들도 보시면 다 대체 거래소에서 막 20% 땡겨버리고 올려버리니까 따라갈 수도 없어. 아무튼 비만 치료제, 화장품 관련 테마주들도 한번 잡아야 되는데 제가 주말 동안에 연휴 동안에 한번 잘 해가지고 관련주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요 정도까지 내용이 있고, 뭐 시간에도 정치 테마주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너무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주말 동안 일정이 중요합니다. 내일이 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어차피 저는 내일도 올려드리고 모레도 영상 올려드리니까 계속 짧게 짧게 올려드리는 네, 시황 브리핑 정보 다 보면서 연휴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걱정은 제가 할 테니까 연휴는 제발 푹 쉬시길 바랄게요.